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근데 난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 난 진짜 눈치가 많이 없나? 아, 우리 후원 형님 또 봉가리게 나있다! 봉가리게! 아, 봉가리게! 아, 고맙습니다, 형님. 아, 형님, 왜 그러세요, 진짜. 아, 왜 이렇게 많이 쏘세요, 형님. 아, 진짜로. 아, 형님. 아, 진짜 왜 그래요, 형님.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쏘죠. 아, 나 유도 안 하는 거 알잖아. 왜 그래. 아, 유도 하지. 아, 진짜 왜? 어디 갈까, 어디 갈까, 가자, 가자, 백두산. 아, 뭐야. 아니, 형님 몇 번 쏘신 거예요? 형님 30회 썼어. 아니, 봉 가는 게 30번 쐈어요? 말이 돼? 아, 나 진짜 왜 그래. 아, 여러분들 진짜 제대로 한번 해줘요, 진짜로. 예? 빙투.
뭐라고?
잠시만 하고 있어. 나 옷 좀 갈아입어. 내 레깅스 어딨냐?
레깅스가 있어요, 형님? 아, 봉준이 형 오면 타세요. 아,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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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진짜. 아, 왜 그러세요, 진짜. 여러분들, 안 한다 했는데. 아, 나 진짜로. 가자, 가자, 가자. 아니, 근데, 씨, 타는 거야, 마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인성이 좀 안 좋아서. 아니, 이게, 갈 거면 이렇게 쑥쑥쑥쑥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야! 빙투! 안 되겠다, 씨발. 빨리 가기 위해서 네 머리 좀 풀어.
뭐라고?
머리 풀어.
아이, 왜 나 자꾸 그래?
빨리 머리 풀어, 빨리 와.
아이, 싫어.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스피드 쓰게, 빨리.
아, 진짜.
아, 빨리.
아, 수치스럽다고.
아, 빨리 머리 풀어.
아, 이 새끼 노래 뭐. 아, 이 새끼 아마추어, 씨. 69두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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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79산 감사합니다. 수치스러워.
진짜,
125부터 타는데요.
진짜, 진짜 만족시키려고 진짜 준비했습니다. 진심입니다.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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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빙튜브 한비야 옆에서 춤춰!
아 그래, 이거 탈 때 그런 노래 아니잖아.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해봐, 빨리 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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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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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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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걸그룹?
뽀미수가. 하디슈지, 이 새끼야.
이게 아저씨잖아 이 새끼야.
아, 맞아?
아 근데 우리 지금 타요 애기한테 너무 부끄러운 삼촌 같은데?
박자 타, 박자. 아니야, 괜찮아. 박자 타, 박자 타. 가자! 빠르게 타! 가자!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언제나 그랬듯이 먼저 말을 걸어와.
가능성 열어줘.
아, 새끼 뭐해, 씨.
아니 어느 파트에서 끝는지.
아니, 새끼 뭐 하는 거야?
아니 네 마디 중에 세 마디에서 끊는 사람이 어딨어.
아니, 원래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거.
맞아?
그래.
알았어.
아, 씨. 제대로 안 하면 이번 달 월급 없다, 개새끼야.
아씨.
아, 나 이 새끼야. 자리 잡아. 하! 시작은 달콤하게 평범하게 나에게 끌려
모든 가능성 열어줘.
넌 나의 노예.
I got you under my skin. 250. 어머니.
성과금 50 준다.
오케이. 형 백지영이야?
어.
사랑해.
사랑해 I love you.
I love you.
캔디 캔디 꿀처럼 했니? 목소리도 부드럽게 날 녹여줘.
하, 하, 하. 타.
파도처럼 부서진 내 맘,
바람처럼 휘둘린 내 맘,
연기처럼 사라진 내 사랑,
우주처럼 지워지지가 않아.
한순간 땅이 꺼지라 쉬어.
너 가슴 속에 먼지만 쌓이죠.
Say goodbye yo. 네가 없인 단 하루도 못 살 것만 같았어 now.
생각과는 다르게도 그럭저럭 잘 살아 살아.
보고 싶다고 불러봐도 너 아무 대답 없잖아.
헛된 기대 걸어봐도 너 소용없잖아.
또 나를 찾지 말고 살아가라. 너를 사랑했기에 후회 없기에 좋았던 기억만 가져가라.
그럭저럭 참아볼만해. 그럭저럭 견뎌낼만해. 넌 그럴수록
해야 돼.
하루하루 무뎌져가네.
Oh girl,
I cry, cry.
you're my all. Say goodbye. Can you feel my heartbeat? 바로 일어나서 입고 켜. 네가 짓밟고 떠난 심장이 아직도 뛰고 있어. 그것도 너를 향해. 내 심장이 고장나버렸어. 왜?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못하고 계속 네 자리를 비워놔.
가슴은 왜 말을 안 듣니?
Listen to my heartbeat. Listen to my heartbeat. 끝났다는 걸 아직도 몰라.
자,
아니야, 하이라이트 있어.
뭐 하이라이트 있어?
가자!
5, 10, 2, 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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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하위. 직영점이 50도, 뭐지, 300도산 탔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맞나요, 직영점? 아니, 지금 직영점 분이 300두산을 탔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죄송한데 당신이랑 저랑 이제 다른 게 당신은 이제 가자 가자 리액션밖에 없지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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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는 이제 10씩 이제 310도산 탔다. 그럼 축하 공연이 하나씩 있기 때문에 전 축하 공연까지 껴있기 때문에 저랑 이제 당신이랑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뭐야?